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얼마 남지 않은 2023년도도 주님 안에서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세상의 도전 앞에 움츠려드는 인생이 아니라 당당하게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주님이 부르심을 알고 또 하늘의 사명을 향해 충성을 다하며 살아가는 주님 앞에 깨어있는 자, 주님께 신실한 제자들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7절에서 22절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데로 가셨다. 그것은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고 하였다. 거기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다른 두 사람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아서 예수를 가운데로 하고 좌우에 세웠다. 빌라도는 또한 명패도 써서 십자가에 붙였다. 그 명패에는 유대인의 왕 나사렛 사람 예수라고 썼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곳은 도성에서 가까우므로 많은 유대 사람이 이 명패를 읽었다. 그것은 히브리 말과 로마 말과 그리스 말로 적혀 있었다. 유대 사람들의 대제사장이 빌라도에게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십시오 하였으나 빌라도는 나는 쓸 것을 썼다 하고 대답하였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빌라도에 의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판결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말씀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했지만 예수님이 사형에 처할 만한 이 판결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름대로 놓아주려고 했지만 대제사장들과 그 앞에 있던 유대 사람들은 선동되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은 그 선동에 의해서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혔고요. 빌라도는 예수님을 무죄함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허위 판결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4절과 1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은 유월절을 준비일이고 때는 낮 12시쯤이었다. 빌라도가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그들이 외쳤다. 없애 버리시오, 없애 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오? 대제사장들이 대답하였다. 우리에게 황제 폐하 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들은 잘 몰랐을 겁니다. 그저 선동되었기에 그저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치는 것이 자신들이 원하는 일이고 옳은 일이라고 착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나로 하여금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요? 이렇게 약간 비아냥거리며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대답은 더 가관입니다. 우리에게는 왕이 없습니다. 황제 폐하만이 왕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그들 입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로마 황제를 자신들의 임금으로 신으로 여기면서 그에게 충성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떠나가는 것을 결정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폭동이 두려워서 또 자신의 출세에 영향을 미칠까 봐 무죄한 예수님을 그래 그렇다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언도를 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무엇을 말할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를 맞이하지 않았고 빛으로 오셨지만 어두움이 그 예수님을 거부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판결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폭력적인 판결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진리가 드러남을 통해서 그들의 행실, 그들의 모순, 그들의 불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지 않는 권력은 이처럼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높은 자리에 앉아 있고 그들이 아무리 힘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들의 정통성과 진리에 있지 않으면 사람의 목소리에 의해서 구부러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진리 위에 당당하게 서셔서 자신의 길을 가십니다. 주님께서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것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주님은 오히려 그들의 도전에 당당하게 서셔서 자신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 길을 간 이유는 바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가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입니다. 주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처형이 될 수 있는 그 위험에 가시는 것은 사람의 권력, 사람의 힘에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역사, 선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 가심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 길을 가는데 예전에 십자가 위에 그 사람의 죄목을 그 위에 붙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그 명패에다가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 나사렛 사람 예수, 그것 때문에 죽는다라는 팻말을 붙인 겁니다. 자, 이것을 보고 대제사장은 못마땅히 여깁니다. 왜 그러냐면 자신들이 지금 어떻게 했는지 행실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 즉 하나님의 메시아라고 갔다는 것을 얘기했는데 자신들이 그것을 거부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빌라도에게 요구하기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빌라도는 나는 쓸 것을 썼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의 죄명이 달리는 팻말이 오히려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임을 공식적으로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은 그들 스스로 메시아를 저버린 것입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혈안이 되어 있었고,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이 무죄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권력을 남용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언도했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군인들은 예수님의 유품을 챙기기에 바빴습니다. 그들이 후대에 자신들의 이 한 행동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평가를 받을지를 그들이 알았다면 아마 그들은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행동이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역사가 시간이 흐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행실이 다 드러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 생명 다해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얻게 됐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아가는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으로 이 땅에 주님 나라의 그릇돌이고 남아있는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은 바로 온 맘 다해 생명 살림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양의 문, 진리의 길, 영생에 이르는 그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 주님을 우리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우리의 진리이며 생명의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세상 소리에 선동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 생명 살림의 길을 향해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2023년도와 2024년도를 준비하며 맞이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 순종하셨던 주님, 주님께서 십자가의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심으로 온 생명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영원한 대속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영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하오니 아무리 화려해 보이고 높아 보이는 그 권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리 위에 서 있지 않다면 그것을 결코 부러워하거나 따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 생명 살림의 길을 향해서 오늘도 순종하며 묵묵히 따라가는 주님의 신실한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